밥 먹고 기분 좋아졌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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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고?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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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달라고 오네, 울어. 아이고, 아이고, 그냥, 아이고, 아이고, 그냥 아주 그냥 혓바닥을 낼름낼름거리고 아주 그냥 아빠를 쳐다보고 아빠랑 눈싸움을 하려고. 사랑해, 사랑해.
예술이다.
어휴,
어.
그래서, 어이구, 그랬어. 얘라,
아, 눈 떴어.
얘라, 얘라, 아이고, 이뻐라. 얘라.
눈 떴어.
<laughs> 아이고, 아빠야.
아, 어떡해.
<laughs> 아, 이뻐 죽겠네.
어, 어머, 어머, 어머.
아이고, 어머, 어휴, 뭘 그렇게 봐. 뭘 그렇게 쳐다봐. 아이고, 얌전해라. 아이고, 이뻐라.
야, 아이고, 재채기 했어, 봤어?
재채기 했어?
어.
아, 아이고, 그랬어. 아빠야.
어, 오늘은 오빠 닮았다.
아빠야. 사랑해, 사랑해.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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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입맛을 다셔? 어? 뭐 이렇게 입맛을 <laughs> 다셔? 얘라, 금방 만나? 어? 잘 있어, 거기서. 알았지?
어머, 뒤통수 이쁜 것 봐.
잘 있어. 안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휴, 에이. 둘째 날 저녁입니다. 저녁 밥을 맛있게 먹었고요. 그리고 또 <laughs> 이엘이 만나러 가야지. 잘 놀고 있었어?
뭐하고 있었어?
어? 어이구, 그랬죠?
어이구.
어이구, 아빠야, 아빠.
어, 아빠 보여?
아빠. 아빠. 아빠.
아빠야, 아빠.
<laughs>
아이고.
아이, 미치겠네, 진짜. 아,
어쩜 이렇게 이쁠까?
천사다, 천사. 아이고.
어, 왜 울어?
어휴, 어휴, 그랬죠요. 엄마 본다, 엄마 본다. 아이고, 아이고, 이뻐라.
아, 아이, 조금 해라.
아, <laughs> 아이고, 조금.
아이, 조금 해.
어이구, 어휴, 그랬죠요.
어,
괜찮아, 괜찮아. 어휴,
괜찮아? 괜찮아?
어휴, 어휴, 어휴. 오늘 많이 우네. 그래, 아유, 좀만 있어, 거기. 예. 안녕. 아이고.
응.
아!
아이고, 이뻐 죽겠다.
<laughs>
어구, 눈도 떴어.
얘라, 어이구, 그랬죠.
어이구.
아, 윗입술 작은 거 자기랑 똑같아, 진짜. 와, 어쩜 이렇게 똑같니?
오빠랑 똑같이 생겼는데.
그래, 오빠도 닮았어.
네.
눈이 저를 닮았어.
어, <laughs> 눈이 닮았다고 선생님도 그랬어.
진짜?
어이구, 그랬죠.
아빠.
엄마 들어가. 자기야, 잘하고 와. 좋겠다. 아이고, 밥 달라고 오네, 울어.
진짜 이쁘지?
오, 오.
밥 달라고 엄청 울어. 밥 먹고 기분 좋아졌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고? <laughs> 아이고, 아이고. 엄마 고맙습니다. 맘마 주셔서 고맙습니다. 엄마 사랑해요, 엄마. 응?
응?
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아빠를 쳐다보네.
아이고 졸려. 이제 아이고 밥 먹었으니까 자러 가자. 아이고 자러 가자.
얘라, 밥 맛있게 먹었어?
아이고 그냥 아이고. <laughs> 아이고 그냥 아주 그냥 혓바닥을 낼름낼름거리고 아주 그냥 아빠를 쳐다보고 아빠랑 눈싸움을 하려고. 누가 눈이 더 큰가 한번 대결을 해보고.
오호호.
얘라, 아빠랑 엄마랑 예리를 많이 많이 사랑해줄게요. 잘 키워줄게. 응? 예리는 하나님의 딸이야. 하나님이 우리 예리를 엄청 사랑하셔. 그래서 항상 이엘이와 함께 하실 거야. 알았지? 사랑해.
새근새근한다. 어머, 눈 떴어. <laughs> 오, 오,
눈을 이렇게 이쁘게 뜨고 있어? 응? <laughs>
오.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이엘이, 원이엘.
뭐야, 웃는 거야?
응? 응?
<laughs> 이엘아.
이엘아. 아빠요. 어이구, 아빠 쳐다봐. 아이고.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아빠요. 아이고 아프네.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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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프네. 어이구. 우리 이엘이 야행성이구나. 응?
그러게, 낮에는 하루 종일 잠만 자더니.
지금 이렇게, 어머, 이렇게 깨있어. 고맙게. 아이고 이뻐라. 우리 이엘이 기저귀 갈아서 아이고 개운해요. 아이고 기분 좋아. 이렇게 기저귀를 갈아가지고 아빠가 기저귀를 갈아줬더니 아주 이엘이가 기분이 좋아가지고 이렇게 아주 그냥 이렇게 날아갈 것 같아요. 오호. 이엘이 기분 좋아. 대박이야 오늘 완전. 이엘이 눈도 그냥 아주 똘망똘망. 어이, 눈 왜 이렇게 커? 뭐야, 아빠 눈을 닮았는데 이렇게 눈이 커? 응? 어떻게 된 거야? 아이고, 용을 이렇게 쓰니까 겉싸개가 아하, 가만히 있을 리가 없지요. 오호, 오, 앉았어. 이엘이 앉았어. 아유, 앉았어. 벌써 이렇게 앉았어. 아빠 다리 했어. 오호, 점점 껍질을 벗어 제끼고 있어요. 예? 나는 자유인이다. 나는 자유인이다.
우와,
이요, 이요. 응? <laughs> 아빠, 엄마, 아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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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엄청 컸어.
우와.
우와. 사랑해, 사랑해.
저기요? 갑자기 잠들기 있어요? 갑자기 잠들어 버리네. 응? 만지지 말래.
만지지 말래?
응.
아, 좀 놀아줘.
쏘리, 쏘리.